어둠이 짙게 깔린 도쿄공항에 한 여성이 도착합니다. 그녀의 이름은 사라. 그녀는 며칠 전 일본에서 교사로 일하고 있는 쌍둥이 동생 제스가 실종되었다는 충격적인 전화를 받았습니다. 경찰은 제스가 아오키가하라 숲으로 혼자 들어가는 모습을 마지막으로 실종되었다며 그녀가 자살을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단정지어 말했습니다. 하지만 사라는 달랐습니다. 쌍둥이들만이 느낄 수 있는 미묘한 감정의 연결고리로 동생이 아직 살아있다고 확신했고 그렇게 남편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무작정 제스를 찾아 일본으로 왔습니다. 아오키 가라스 일명 자살의 숲이라 불리는 일본에서도 악명 높은 곳으로 매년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포기하기 위해 찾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사라는 곳장 아오키가라숲으로 향했습니다. 산초입에 있는 안내소에 도착한 그녀가 제스의 사진을 보여주자 직원은. 이미 그녀를 찾아다며 지하로 안내하는데. 자살로 악명 높은 곳답게 지하에는 시신 보관소가 있었고 차갑게 식혀진 시신들이 보관소를 가득 채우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직원이 말한 시신은 제스가 아니었지만 사라의 마음은 더욱 무거워집니다. 숲 근처 호텔에 짐을 둔 사라는 기자라는 에이든을 만나게 되는데. 그녀의 사연을 들은 에이든은. 흥미로운 제안을 하나 하게 되는데, 그것은 그녀의 이야기를 기사로 쓰게 해준다면 다음날 취재차 숲에 가는 일정에 그녀를 동행시켜 주겠다는 것이었습니다. <목소리가> <목소리가> Rushed outside, we followed her. Sixty in a residential neighborhood. Hit him right as they turned into Just tell told me later their bodies were right there on the I kept my eyes closed, but she saw it all Did they ever catch the guy? What guy? The the trunk driver? Oh no. 숲으로 향합니다. 나무들의 바다라는 별명답게 아오키가라 숲은 끝을 알수 없을 정도로 광활했습니다. 앞서가던 미치는 섬뜩한 설명을 늘어놓는데 그것은 이 숲은 들어온 사람들을 속여 그들의 슬픔과 공포를 먹고 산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사라의 눈에는 보이는 모든 것들에 음산한 기운이 가득해 보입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발견한 누군가의 텐트. 미치는 말합니다. 이곳에 오는 사람들은 둘로 나뉜다고. 죽음을 결정한 자와 아직 결정을 고민하는 자로. 좀더 들어가자 나무들 사이로 수많은 줄들이 이어져 있습니다. 그것은 다시 삶으로 돌아가려는 마음과 자신의 죽음을 알아달라는 두 마음이 동시에 표현된 것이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제스의 텐트가 발견되고, 사라는 근처에 있을 제스를 소리쳐 불러보지만 아무런 대답이 없었습니다. 해가 저물기 시작하자 미치는 밤이 되면 위험하다며 내일 다시 오자고 했지만 사라는 제스가 곧 돌아올 것이라며 혼자라도 남겠다고 고집합니다. 그녀가 걱정된 에이든은 미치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그녀와 남기로 결정했고 그렇게 밤이 깊어갔습니다. 정말. What's this? power bar. 밤이 깊어 제스의 텐트에서 잠이 들게 나는사않 잠든 에이든을 뒤로한 채 인기척이 들리는 숲 속으로 들어가는 사라 앞에 갑자기 나타난 호시코라는 소녀는 섬뜩하지만 분명한 목소리로 경고합니다. 에이든을 절대 믿어서는 안 된다고. 그리고는 홀연히 사라져버립니다. <놀람이 <놀람이> 다음날, 날이 밝자 에이드는 미치가 기다리라는 경고를 무시하고 사라의 손을 치료해야 한다며 급히 산을 빠져나가려 합니다. 뭔가 의심스러웠지만 그를 따라가던 사라는 그가 왔던 길이 아닌 다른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Yeah, Careful. Hey. Get back. Hey, come on. Get away from there. Come on. What are you doing? What do you mean? You're leading me back the way we came. No, Sarah. We're following the river down. Water flows down. 지금까지 자신과의 대화를 몰래 녹음하고 있었던 에이든의 휴대전화를 빼앗아 살펴보던 사라는 제스를 본적 없다고 했던 에이든의 말과는 달리 그의 휴대전화 속에 있는 제스의 사진을 발견합니다. 에이든에게서 도망치던 사라는 숲에서 길을 잃은 채 수많은 시체들과 환청 속에서 헤매다 깊은 구덩이 속으로 빠져버리게 됩니다 정신을 차린 사라 앞에 다시 나타난 호시코는 제스가 기다린다며 그녀를 깊은 어둠 속으로 이끕니다. 공포해주 사라의 비명 소리에 나타난 에이든이 그녀를 구덩이 속에서 구해내고 사라를 구해낸 에이든은 근처 빈 살림 초소를 발견했다며 그것으로 같이가 구조 요청을 하자고 제안합니다. 에이든을 따라 초소로 간 사라는 그가 방금 발견했다는 말과는 달리 그가 먹던 에너지 밥 포장지들이. 초소의 바닥에 가득한 것을 보게 됩니다. On, on, 무전기를 확인하는 에이든 뒤로 앉지. 집안을 살펴보던 사라는 잠겨진 지하실 문을 발견하는데. 문 너머로 들리는 제스의 목소리와 아래로 건네진 쪽지 한 장. 자신들을 죽일 거란 제스의 쪽지에 공포에 휩싸인 사라는 칼로 에이든을 제압하려 하는데. Sarah, what are you doing? Here, it's the last one. You can have it. I don't know if the forest made you. Wake up! Your sister is dead. 사라의 칼에 가슴을 찔린 에이든은. 죽어가며 제발 정신 차리라고 말하지만 그녀는 제스를 구하기 위해 지하실로 달려갑니다. 밝혀진 과거의 진실 그리고 진실을 홀로 감당해야만 했던 제스 산장을 빠져나와 온 힘을 다해 산 아래로 내달리기 시작하는 사라. 이때 길을 잃고 숲에서 떨고 있던 제스는 뭔가가 자신을 향해 다가오는 것을 보고 놀라 산 아래로 뛰기 시작합니다. 자신 앞에 제스를 발견한 사라는 소리 높여 제스를 불러보지만 그녀는 전혀 듣지 못합니다. 제스에게 가까워지던 사라의 앞을 가로막는 호시코 밤이 늦어 수색을 포기하고 돌아가려던 미치와 톰은 자신들을 향해 달려오는 제스를 발견합니다. 사라를 막아선 호시코의 시선이 그녀의 손목으로 향하는데 황각에 소가 자신의 손목을 그어버린 사라는 그렇게 산장 속에서 죽어갔고 그렇게 그녀는 숲의 일부가 되어버립니다. 산을 빠져나온 제스는 내일 다시 사라를 찾으러 오자는 톰의 말에 쌍둥이만이 느낀다는 그 감정의 고리가 끊어져 버린 것을 깨닫게 되고 그렇게 모두가 떠나고 어둠만이 가득한 숲 속을 바라보는 미치의 모습을 끝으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